안녕하세요, 9번 남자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팀은 이번 카타르 월드컵에서 대한민국이 세 번째로 상대해야 할 포르투갈 국가대표팀입니다. 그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선수는 현재 독일 라이프치히에서 뛰고 있으며 다재다능한 포르투갈 국가대표 공격수 안드레 실바. WC22 안드레 실바 5카 성능은 어떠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속도는 무거운 느낌이었지만 요즘은 침투 코치나 퍼스트 터치 코치 있으니 침투로는 사용 가능하나 큰 장점은 아닐 듯하네요. 결정력은 좋은 편이라 상대 박스 안에서 위협적이었으며 넣기가 편한 편의 선수. 아니, 덴마크도 연습 많이 하셨네. 포르투갈이 지금 폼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앞서고 계셔. 자, 안드레 실바 이거 안 놓치겠죠? 그렇죠. 일 끝나시고 뭐 게임 한두 판 하신다고 그랬는데 다른 게임 하시고 실력이 엄청 늘어났네. 자, 포인트는 다 경기 끝나고 보내드리겠습니다. 와! 언더님 게임이 되게 진짜 오랜만에 언더님한테 게임 보면서 제가 배울만한 장면 많이 나오는데. 크로스 헤더 플레이 하시는 분들이 사용해도 될 정도로 헤더 괜찮았네요. 슈팅은 커브가 거의 없어서 감아차기보다는 일반 D슈팅을 추천하며 약발 3은 그보다도 좀 더 안 좋은 느낌. 지금 포르투갈 하시는 게 언더님이시거든요. 근데 언더님이 실력이 느셨는데? 물론 스코어는 지금 지고 있긴 한데 실력이 느셨어요, 이분. 아까 박스 안에서 와우! 게임하고 싶을 때 게임해야지. 아, 이거 누가 유행시킨 거야? 자, 오른쪽 뚫렸다 이거. 아! 프레시아도 진짜 쓰면 쓸수록 좋아요? 프레시아가 풀백이었나요? 풀백? 알긴 다 알겠는데.
와우.
냅다 때려! <laughs> 침투하려는 적극적인 자동 움직임 자주 보였고 볼 받으려고 좋은 위치 잘 잡는 편이었네요. 드리블 체감은 무겁고 투박해서 조작하기에 재미는 없음. 선수가 느리니까 그냥 한 번에 뚫으려고 하신다. 뚫으려고 하셔. 호이! 할걸! 잘하는데 실력 많이 늘었어. 근데 언더님도 게임을 그래도 하루에 한두 판씩은 한다고 하더라고요. 많이는 안 해도. 근데 실력이. 자, 후방 빌드업 차분하게. 2분 남았네. 됐다. 자, 저 뭐 두 명 정도는 그냥 달라붙습니다. 저는 그냥 개인기로. 어이! 개인적인 평가입니다. 무거운 체감이라 조작하기에 재미있진 않았습니다. 한마디로 가성비로 사용하면 괜찮은 시즌이네요. 능력치와 몸값에 비해서는 성능 괜찮았으며 상대 박스 안에서 위치 선정이라든가 헤더 능력이 좋아서 타게터 역할로 활용하면 좋을 듯 하고요. 다만 이 선수를 대장급 선수로 원하는 거라면 그 정도는 아니니 다른 선수 알아봐. 이건 역습 가야지. 선수가 없는데. 이런 거는 이제 까는 거지. 자, 안드레 실바 달립니다. 저 이런 거 놓치지 않아요, 요즘에.
놓쳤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선수는 현재 리버풀에서 뛰고 있으며 스트라이커나 윙어 모두 소화가 가능한 전천후 공격수 디오구 조타. WC22 디오구 조타 3카 성능은 어떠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속도가 빠른 편이었지만 그렇다고 빠른 윙어들 같은 1tier급은 아니었네요. 드리블 체감은 볼이 발끝에서 많이 안 떨어질 정도로 좋았으며 체감 good! 제가 사용 안 한 선수가 4명만 있으면 됩니다. 그 중에 핵심 선수가 한두 명은 있어야 됩니다. 자, 슛이 확인되었습니다. 원섭님. 빼빼로도 먹방해달라고? 분위기 흐름을 살짝 에콰도르가 가져가 있는데 아직 뭐 큰 차이는 아니기 때문에 한순간에 또 바뀔 수 있습니다. 자, 왼쪽 사이드 디오구 조타 공간 났고요. 선택해야죠. 자, PK 얻었어요. 양발이라는 큰 장점이 있음에도 슈팅이 너무 별로였으며 슈팅보다는 의외로 헤더가 괜찮았습니다. 골 결정력도 안 좋은 편이라 골 넣기가 어려운 편의 선수였네요. 절대 제가 결정력이 안 좋아서 골 못 넣는 게 맞을지도. 자, 첫판 했기 때문에 저도 손 풀렸어요. 이제 전판하고 좀 다를 겁니다. 판단 같은 것도 제가 좀 빨라졌을 거예요 이제. 진짜 실력이 왜 이렇게 많이 늘었지? 환섭님도 엄청 늘었는데? 뭐지? 와! 와! 지금도 보셨어요? 개인적인 평가입니다. 이 시즌을 사용해야 하는 큰 이유가 없을 듯 합니다. 한마디로 가성비 정도로만 사용해야 할 듯 하고요. 급여 24에 비해서 성능이 아쉬웠으며 같은 급여인 SPL보다도 성능이 많이 떨어지는 듯 하고요. 개인적으로는 이 시즌 사용할 바에는 9시즌들 고강을 나는 선택한다. 호날두를 근데 별로 안 좋아하시는 거여서 안 쓰시는 건가? 자, 게이로 연결됐고요. 왼발이니까 그냥 올리려고 하는구나. 포르투갈 국대 그 주전 스트라이커가 안드레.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선수는 현재 맨체스터 시티에서나 포르투갈 국가대표팀에서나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플레이메이커 베르나르두 실바. WC22 베르나르두 실바 3카 성능은 어떠한지 알아보겠습니다. 특성에 예리한 감아차기가 있지만 슈팅이 워낙 약하다 보니 큰 매력까지는 없었네요. 패스 능력은 슈팅에 비해서는 따봉! 분명히 따라갈 수 있을 거예요 이분은. 근데 지금 몇 분대에 따라갈 수 있냐 요 차이지. 이분 분명히 따라갈 거예요. 자, 지금도 중앙 쪽 오셨고, 자, 베르나르두 실바. 와! 선신했어요? 오늘 첫 경기부터 근데 좋은 경기 나오겠다. 오우, 슈팅! 까비.
됐다. 커브 능력이 높았음에도 크로스는 별 매력 없었고요. 드리블 체감은 볼을 치고 달릴 때도 발끝에 볼이 붙어있을 정도로 체감 좋아서 조작하기에는 충분히 재미있을 듯? 호이님 포인트 지금 모으고 계시니까 포인트 필요하신 분들은 이 정도 폼이면 레드님 말고는 이제 내 상대는 없는 것 같아. 레드님 딱 잡아주면 이제 모두 잡는 거지. 증인이라고. 그 국밥님 봤잖아 어제. 자, 후방 빌드업은 확실하게 해야 돼요. 애매하게 하면 뺏기면 큰일 납니다. 자, 연결됐어요! 자, 배신 뚫렸죠, 이거? 자, 왼발잡이, 왼발잡이! 몸싸움은 전부 다 밀린다 보면 될 정도로 약하니 기대하지 마십시오. 속도는 빠른 편이라 사이드에서 상대 수비 뚫기도 가능할 정도로 빠름. 에콰도르 팀이 뭐 이제 한 골이라도 우선 넣는다 생각하고 좀 따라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럴 때 이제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줘야. 자, 오른쪽 사이드 주앙 펠릭스인가요? 아, 베르나르두 실바네요. <laughs> 개인적인 평가입니다. 드리블 치다가 패스 주는 플레이메이커 역할로 활용하면 재미있을 듯 하지만 슈팅이나 크로스가 별로니 성능적으로는 큰 매력은 없을 듯 하고요. 같은 급여인 22 TOTS는 약발이 4고 이건 3이다 보니 경쟁력에서도 많이 떨어질 듯 합니다. 나중에 가격이 지금보다 더 떨어지고 본인이 약발 신경 안 쓰고 난 개발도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재미로는 사용 괜찮을 듯. 아니 이게 조작도 되게 힘들어. 됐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선수는 현재 아틀란티코 마드리드에서 뛰고 있으며 뛰어난 킥력을 자랑하는 차세대 포르투갈 에이스 주앙 펠릭스. WC22 주앙 펠릭스 5카 성능은 어떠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속도 빠른 편이라 치고 달리면 상대 수비수를 뚫을 수 있을 정도이며 드리블 체감도 괜찮은 편이라 조작하기에 충분히 재미 느낄 겁니다. 어? 분위기 탔다 포르투갈. 여러분들 이 포르투갈을 우리가 이제 자, 포르투갈 역습입니다. 자, 이거 됐다.
복귀 기념 슛.
됐다. 응? 자, 슈시 확인이요 모모님. 이거 중앙쪽 뚫렸어요. 포르투갈 어려워. 아, 예. 약발사도 무난했으며 D슈팅도 괜찮았지만 오른발 감아차기 슈팅이 훌륭했네요. 경기장에서 열심히 돌아다니며 적극적으로 좋은 위치 잡으려는 것도 훌륭. 골은 넣을 수 있겠는데 아, 이거 먹히는 건 답이 없는데.
오케이. 펠릭스! 골! 또 다른 체급을 찾게 되고. 다들 막 실력이 엄청 늘었어. 오, 자, 시작부터 뚫렸어요? 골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어? 마지막 공격이다. 그렇죠.
와우.
힘들다, 힘들어. 개인적인 평가입니다. 처음에 큰 기대 없이 사용했는데 조작도 재미있고 의외로 좋은 시즌인 듯 하네요. 급여 2가 더 높은 22토츠와 비슷한 금액대로 비교한다면 급여도 더 낮출 수 있고 성능도 더 좋을 듯 합니다. 펠릭스 선수를 사용해야 한다면 개인적으로는 이 시즌 고강을 사용한다면 매우 좋을 정도로 나는 추천한다. 9번 형 제발 이렇게 지지마 하면서 응원을 해줬기 때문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가 웬만하면 한 골 좀 뒤늦게 넣으려고 했는데 돼지 응원 때문에 안 되겠어. 자, 한 골 넣, 아, 이런. <laughs>